추석 밥상 위에서 가장 많이 오간 이름은 이재명이 아니었습니다. 이진숙이었습니다. 수갑을 찬 한 장면이 모든 정치 이슈를 덮었습니다. 윤석열 정부에서 친윤 핵심으로 불렸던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은 이재명 정부 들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전격 체포됐습니다. 그러나 불과 50시간 만에 석방됐습니다. 법원은 체포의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. 그 결과는 정부의 의도와 달리 이진숙은 오히려 보수의 여전사로 부상했습니다. 민주당은 공소시효를 피해 다녔다고 공격했지만 국민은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. 이유는 단 하나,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 지연 꼼수를 국민이 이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사건은 보여줬습니다. 검찰을 누르고 경찰을 키운다고 개혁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걸요. 이재명 정부의 사법개혁은 개혁이 아니라 권력의 교대였습니다. 때릴수록 커지는 건 이진숙이 아니라 권력의 독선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 있습니다.